1999년에 등장한 매트릭스는 센세이션을 일으켰습니다. 당시 형제였던 두 사람의 워쇼스키는 가상현실과 실제의 현실, 선택을 앞둔 인간, 관념으로 정해지는 세계에 대한 철학적인 비전, 기계와의 전쟁이라는 디스토피아적인 미래에 대한 상상을 거대한 이미지로 스크린에 구현해내며 좋은 평가를 받았죠. 물론 지극히 익숙한 플롯과 다소 약한 개연성과 과장된 연출과 호불호가 갈리는 액션 시퀀스들은 비판의 대상이 되기도 했습니다. 그 결과 1999년의 매트릭스는 그해에 나온 영화 중에서 꽤 인상적인 작품으로 거론되었습니다. 대단한 명작까지는 아니어도 그럭저럭 수작이라 불릴 만한 완성도를 보였죠. 2편과 3편은 그보다 못한 평가를 받았고요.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이 영화는 신화가 되었습니다. 독특한 액션 그리고 장면들을 수없이 많은 매체에서 패러디하기 시작했고, 매트릭스라는 단어는 가상의 현실, 거짓된 세계를 의미하는 일종의 대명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소 얄팍한 구석을 지닌 매트릭스의 세계관은 열렬한 팬들의 지지로 인해 숭배의 대상이 되었고, 이제는 매트릭스의 작품성까지 높게 평가하는 경향이 생겼습니다. 아주 적극적인 재평가 작업을 거쳐 이제는 신화가 되어버린 시리즈. 일부 팬들에게는 경전처럼 일컬어지는 영화가 매트릭스죠. 저는 매트릭스 시리즈가 알려진 것에 비해서는 알맹이가 빈약하다고 생각합니다. 과대평가라는 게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하지만 좋은 작품이라는 것은 부정하지 않아요. 저 역시 매트릭스를 무척 좋아해서 10번도 넘게 돌려봤거든요. 책에도 쓰고 칼럼에도 자주 인용하고 강연에서도 예시로 씁니다. 그만큼 좋아하는 시리즈이긴 하죠. 문제는 4편입니다. 저는 4편이 나올 때부터 뭔가 이상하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넷플릭스 드라마의 성공을 보며 워쇼스키의 가능성을 생각하지만 제가 보기에 이들은 과분한 성공을 손에 넣고 아무것도 보여주지 못한 이들에 불과하다고 생각합니다. 워쇼스키 영화 중에서 성공한 작품이 매트릭스 빼고 단 하나라도 있던가요? 그런데도 4편을 만들다니 하고 저는 혀를 찰 수밖에 없었습니다. 1999년 작품입니다. 레볼루션이 2003년이죠. 그럼 18년의 시간이 흐른 건데 18년의 시간을 넘어서 부활해야 할 어떤 이유가 있는가 하는 질문을 던지지 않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과연 워쇼스키, 라나 워쇼스키는 이 질문에 답을 할 수 있을까요? 이미 팬들에 의해 숭배와 작업을 거쳐 신화로 여겨지는 이 시리즈의 후속작은 이 시리즈의 정당한 후계자인지를 끊임없이 확인받아야 하고 입증해야만 하는데 라나 워쇼스키에게 그런 능력이 있을까요? 바로 그 질문으로 이번 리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부터는 치명적인 스포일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감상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영화의 이야기는 단순합니다. 전작에서 죽은 줄 알았던 네오가 사실은 살아있었습니다. 애널리스트가 죽은 네오를 다시 되살렸습니다. 하지만 네오만 가지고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서 트리니티도 되살렸고 그 둘은 2인실을 쓰며 사이좋게 매트릭스로 들어갔습니다. 네오와 트리니티는 함께 있으면 매트릭스를 붕괴시키는데 이 둘을 가까이 두되 떼어놓으면, 그리고 네오를 괴롭히면 강력한 출력이 나온다는 겁니다. 전임자 아키텍트의 방식과는 다르게 애널리스트는 이성과 방정식이 아니라 감정으로 세상을 통제하며 봇들을 사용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네오는 과거의 일을 자기 자신, 그러니까 토마스 앤더슨이 만든 게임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3부작 게임으로 이 세계에서 유명한 개발자로 불리고 있죠. 스미스는 토마스의 상사였고 워너브라더스는 게임 회사고 뭐 그렇다는 겁니다. 내용은 전작의 오마주를 연료 삼아서 진행합니다. 토마스는 항상 현실과 상상을 혼동하는데 늘 찾아가는 정신과 의사는 토마스에게 파란 알약을 줍니다. 네, 파란 약 말입니다. 보는 순간 피식 웃음이 나올 정도로 대놓고 보여주는 파란 약. 마침 과거에 만든 게임 매트릭스 안에 만들어둔 모달에서 변화가 생겼다는 걸 알아채지만 친구들의 방해로 진실에는 다가가지 못합니다. 이건 토마스가 현실을 의심해서 만들어둔 것이고 이 안에 들어간 벅스는 모피어스를 빼낸 거죠. 그리고 토마스에게 언제나 그렇듯 문자 메시지로 이동 경로를 말해주고 화장실에서 모피어스가 나타나 그 유명한 대사를 합니다.
At last.
At last.
아무튼 가짜 모피어스처럼 생긴 친구를 만난 토마스는 또 그 지긋지긋한 빨간 약 파란 약 고르기에서 처음에는 거부했던 빨간 약을 먹고 매트릭스 밖으로 사출된 후 사랑하는 트리니티를 구하러 간다는 이야기입니다. 특히 후반부는 지독할 정도로 단순하죠. 스미스와 토마스가 싸우는 부분이나 중간에 메로빈지언이 나와서 메타 대사들 쏟아내는 대목이 있는데 그냥 넘어가도록 하죠. 하나하나 짚어가자면 끝이 없을 정도로 많아지기 때문에 간결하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작품은 거의 재난에 가깝다는 게 제 의견입니다. 이건 매트릭스 4가 아니라 그냥 매트릭스 팬픽 정도의 수준입니다. 원작 매트릭스가 지니고 있는 여러 장점을 단 하나도 살리지 못한 채로 무너져버리고 말았습니다. 매트릭스가 신화가 될 수 있었던 건 디스토피아적 미래 설정, 철학적 사유와 오브제의 활용, 개성이 넘치는 액션 연출, 그리고 뛰어난 배우들의 어울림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런 오래된 시리즈의 후속작을 내려면 철저한 준비가 필요한 법인데 라나 워쇼스키는 그런 준비가 하나도 되지 않았습니다. 차근차근 살펴보죠. 매트릭스가 신화가 될 수 있었던 이유 첫 번째, 디스토피아적인 암울한 미래 설정과 세계관입니다. 이 부분은 전혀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기계들의 도시가 나오는 것도 시온이 아니라 이오가 나오는 것도 좋은데 결과적으로 이 아이디어는 1999년에 나온 것 그대로라는 겁니다. 2021년 겨울인데요. 2022년이 될 건데도요. 그래도 똑같아요. 사람들이 배터리로 사용되는 것도 완전히 동일합니다. 20년도 넘은 구닥다리 아이디어를 또 거대하게 보여주는 데 머물고 있는 겁니다. 60년간 기계들이 쉬고 있었나 보죠. 인간들의 삶은 네오의 활약으로 조금 나아졌지만 그마저도 제대로 된 묘사는 없습니다. 이오는 제대로 파악하기도 힘들고 그곳의 리더가 된 니오베는 시종일관 어그로를 끌기만 하는 관심종자에 불과합니다. 특히 니오베가 자원할 사람을 찾을 때 모두가 앞으로 나와서 장군님께 충성을 맹세하는 부분은 오글거려서 죽는 줄 알았습니다. 거기에 트리니티를 구하러 가는 작전을 짜는 장면은 너무 준비한 대로 척척 진행되니 헛웃음이 다 나오더군요. 이렇게 쉬워지다니. 아, 이건 아니잖아요. 매트릭스의 신화 요인 두 번째, 철학적인 질문과 오브제들은 전혀 발전이 없는 것을 넘어 퇴보해버렸습니다. 훌륭한 완성도를 지닌 매트릭스에서는 선택의 문제, 현실이란 무엇인가에 대한 질문과 대답, 정신과 육체의 관계, 세계를 직관하는 힘과 인식의 문제를 고루 다루는 영화였습니다. 하지만 매트릭스 4에서는 그 어떤 질문도 제대로 다루지 못합니다. 선택의 문제는 농담 따먹기가 되었고 인식하는 세계에 대한 질문은 어디론가로 사라졌습니다. 1편을 관통했던 여기에는 숟가락이 없다는 말이나 나는 이 스테이크가 가짜란 걸 안다는 식의 우아한 대사들도 어디론가로 떠나버렸습니다. 깊이가 한없이 얕아져서 이게 정말 원작자의 작품은 맞는 건지 그냥 팬이, 그것도 철학 공부 한 번도 안 해본 팬이 팬픽으로 만든 작품인 건지 헷갈립니다. 아니, 말을 잘못했군요. 적어도 팬들이 만들었다면 이런 최악의 결과는 피할 수 있었겠죠. 그렇다고 세 번째인 개성적인 액션이 더 좋아진 것도 아닙니다. 전작들은 절도가 있었어요. 아무리 홍콩 느와르에 대한 오마주라고는 해도 절도 있는 액션들을 바탕으로 이야기를 풀어갔습니다. 과잉되지 않았고 볼만했습니다. 물론 트리니티의 그 이상한 발차기는 아무리 봐도 웃기지만요. 그럼 매트릭스 4는 어떨까요? 그냥 개성이 더 없어졌습니다. 전작의 액션을 대부분 반복하고 있는 데다가 총격전은 좀 나아지기는 했는데 개성이 사라진 기성품이 되었습니다. bullet time은 너무 남발하는 데다 애널리스트가 시간을 멈춰대서 그냥 지루하기만 하고요. 마지막 액션 장면은 엉터리에 가깝고 산만합니다. 추격 장면은 그냥 반도 수준이라고 봐야겠습니다. 아니, 여기서 반도가 재평가된다고? 세상에. 그리고 배우들과 연출, 배경의 어울림, 이 부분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모피어스를 보는 순간 제 입에서 나오는 말은 저건 모피어스가 아닌데?
였습니다. 이건 배우만의 문제는 아닙니다. 감독의 문제죠. 물론 로렌스 피시번의 연기가 워낙 뛰어났던 건 있지만 새로운 모피어스를 가볍기 짝이 없는 엉터리 캐릭터로 만든 게 문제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모피어스는 진짜 모피어스 흉내나 내고 다니는 우스운 광대처럼 보여요. 스미스는 카리스마를 완전히 잃어버렸습니다. 감독이 스미스라는 캐릭터를 이해하지 못하고 있나 싶은 생각이 들 정도로 형편없었습니다. 연기 지도도 이상해서 아무리 쉴드를 치고 싶어도 모피어스의 연기는 최악이었어요. 게다가 벅스는 제발 안 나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다 들 정도였습니다. 거기에 화면도 영 아니었습니다. 따뜻하고 부드러운 색감과 질감을 갖춘 이 영화는 전작들과 위화감이 들 정도로 따뜻합니다. 마치 녹색 필터를 씌운 것 같은 매트릭스 특유의 색감, 차갑고 건조하기 짝이 없어서 보는 것만으로도 소름이 끼치던 매트릭스의 세계가 완전히 변질되었습니다. 그냥 평범한 못 만든 B급 영화를 보는 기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뉴 뮤턴트 같은 작품 말이죠. 중간중간 전작 장면이 삽입될 때마다 얼마나 위화감이 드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부관참시라는 말을 씁니다. 지금 이 경우가 그렇습니다. 도대체 이럴 거면 왜 깔끔하게 끝난 3부작을 굳이 다시 생각하게 만드는지 모르겠습니다. 결국 하려는 말이 뭐였을까요? 사랑은 위대하다? 네오와 트리니티 영원히? 매트릭스에서 우리는 희망을 말한다. 좌절금지 희망 권장? 거기에 개연성의 문제는 더욱 심각합니다. 라나 워쇼스키가 얼마나 심각할 정도로 이야기 전달을 못하는지 드러나는 대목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정말 처참할 정도로 굴욕적인 연출 능력이 아닐 수 없죠. 일단 스미스의 행동이 전혀 개연성이 없습니다. 너무 설명이 없어서 이제는 관객들이 찍어 맞추거나 이야기를 만들어줘야 합니다. 이성적으로 되자면서 네오를 때리는 장면은 웃음 포인트입니다. 굳이 설명을 만들려고 한다면야 스미스가 네오를 각성시켜서 힘을 강하게 만들고 그걸 바탕으로 자신의 힘도 커지게 하려는 행동이었다고 가져다 붙일 수야 있겠지만 영화에서는 조금도 설명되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라클이나 아키텍트가 어떤 식으로 당한 것인지도 나오지 않습니다. 메로빈지언도 노숙자가 되긴 했어도 건재한데 이런 일이 벌어졌다고요? 그리고 기계들의 왕국을 지배하는 데우스 엑스마키나는 뭘 했기에 기계들이 인간 편을 들고 있으며 네오와 트리니티의 에너지 이야기는 뭔가요? 그러니까 네오 친구로 나오는 녀석들이 매트릭스의 출력이 필요하면 트리니티를 소개해주고 둘이 사랑의 기류를 느끼려고 하면 남편이랑 애들을 등장시킨다는 건가요? 트리니티를 만나야 에너지가 높아지고 트리니티랑 이어지지 않게 해야 붕괴가 오지 않고 네오를 괴롭혀야 에너지를 회수할 수 있으니까 4편 만들자고 애꿎은 네오를 막 핍박했다는 소린데 세상에 고통과 절망에서 나오는 에너지라니 무슨 마법소녀 마도카 마기카도 아니고 이게 뭔가요 대체? 이 떨어져버린 수준에 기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예전에는 매트릭스를 설명하기 위해 장 보드리아르, 데카르트, 칸트, 사르트르의 슬라보의 지제까지 출동해야 했는데 지금은 비유하는 작품이 좀비 영화, 일본 애니메이션 같은 겁니다. 맙소사.
그리고 좀 솔직해지겠습니다. 라나 워쇼스키는 자기 투영이 너무 심합니다. 4편 내라고 괴롭히는 주변인들이나 괴로워하는 네오, 이거 자기 이야기잖아요. 매트릭스를 둘러싼 담론, 그러니까 철학적이어야 한다거나 액션이 뛰어나다거나 이런 것들, 자기가 매번 듣던 평가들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작품 내내 전작의 장면들을 반복시킨 것은 자기가 매트릭스를 소유하고 있음을 보여주기 위함이고, 새로운 결말을 폭력적으로 보여주는 것은 자신이 진정한 창조자임을 강조하기 위함인 거죠. 그리고 이게 바로 라나 워쇼스키의 페인입니다. 라나 워쇼스키 그리고 워쇼스키 자매가 매트릭스를 만든 것은 사실이지만 이미 매트릭스는 그들이 만든 것보다 훨씬 거대해졌습니다. 그들은 후속작을 통해서 이런 영화를 더는 만들 수 없다는 것을 증명했고 그들의 실력은 별 볼 일 없었습니다. 우연이든 전성기의 활약이었든 매트릭스는 잘 나왔고 이 작품은 팬들에 의해 숭배되고 신화가 되었습니다. 작품은 창작자의 손을 떠나는 순간부터 창작자의 것이 아닙니다. 팬들의 것이죠. 그리고 팬들은 이 작품에 신성을 부여했고 매트릭스에 내뱉는 작은 비판이나 불평마저도 적극적으로 부정하고 맞서 싸우면서 이 작품을 신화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대가로 워쇼스키 자매는 수백억 원의 돈을 써가면서 작품 활동을 하고 취미 활동을 해오지 않았나요? 모두 매트릭스가 만들어준 성공입니다. 그렇다면 겸허해야 했습니다. 라나 워쇼스키 또한 매트릭스 앞에서 고개를 숙이고 함께 예배를 드려야만 했습니다. 매트릭스는 팬들의 경전이요 진리니까요. 하지만 이 오만한 라나 워쇼스키는 내가 매트릭스의 창조주다 라고 외치려고 했어요. 매트릭스는 나의 것이고 내가 만든 것이고 내가 마음대로 할 수 있다. 이게 바로 라나의 교만입니다. 마치 이 가상현실이 일상화된 세상이 자기가 만들기라도 한 것처럼 자기가 매트릭스 전체를 좌우할 수 있는 거물이라도 된 것처럼 굴려고 했습니다. 매트릭스가 이미 워쇼스키의 손을 떠나 워쇼스키보다 더 거대해졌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부리려고 했던 라나 워쇼스키는 결국 추한 모습을 보이고 말았습니다. 이 작품은 잘 봐줘야 팬픽 수준입니다. 왜 팬픽이냐고요? 매트릭스의 창조주임을 증명하려고 했다면 적어도 이 팬픽보다는 나은 작품을, 그야말로 매트릭스의 창조주가 만들었을 법한 지나치게 훌륭한 작품을 만들어야만 했습니다. 매트릭스를 숭배하는 팬들이 기꺼이 제4의 경전으로 리저렉션을 받들어 모실 수 있도록. 라나는 바로 그 부분에서 실패했습니다. 교만한 라나에게 더 이상의 영광은 없을 겁니다. 매트릭스는 끝났어요. 이 불쾌한 사족 같은 영화는 정식 후속작 취급받기도 어려울 겁니다. 거기에 저는 이 영화의 진행도 아주 싫었습니다. 트리니티가 네오의 힘을 쓰는 장면은 아무리 봐도 과잉 같아요. 여기에서 페미니즘의 코드를 읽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그냥 무의미한 발악인 것 같습니다. 네오의 힘을 트리니티가 쓸 수 있게 만드는 데에 어떤 납득할 만한 연출도 개연성도 뒷받침되지 못했습니다.
안 그래도 이상한 영화를 더 이상하게 만들 장면에 불과했습니다. 불필요한 폭력성도 괴이했습니다. 마지막에 애널리스트를 향한 트리니티의 폭력은 도대체 뭘 원하는 건지 알 수 없었습니다. 복수? 복수를 훌륭하게 연출하는 방식은 이런 거칠고 야만적인 폭력 이외에도 있을 겁니다. 턱을 돌아가게 만들고 목을 갈라버리는 이 잔인한 장면들이 대체 뭘 전달해주는 건가요? 거기에 엔딩에서 내뱉는 농담은 이 영화를 기분 나쁜 삼류 영화로 만들기에 충분했습니다. 무지개로 하늘을 물들이겠다는 그 농담에 웃어줘야 합니까? 기계와 싸우고 현실과 가상을 넘나들며 인간의 존재 이유와 선택을 묻던 영화가 이제는 무지개를 논하고 있네요. 무지개를 비판하는 게 아닙니다. 그 무지개의 이야기를 굳이 왜 매트릭스에서 해야 하는 거죠? 이 영화는 성소수자들의 권리를 위해 하늘을 무지개로 물들이자는 운동을 하는 영화가 아니었지 않나요? 혹시 제가 유머 감각이 너무 부족해서 웃지 못한 건지요? 시리즈를 무너뜨린 최악의 후속작 매트릭스 리저렉션에 대한 제 평점은 10점 만점에 3점입니다. 점수가 이토록 후한 이유는 제가 키아누 리브스의 팬이기 때문이며 캐리 앤 모스의 모습이 반가웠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마지막에 나온 Wake Up은 싫었습니다. 물론 이제 작품에서 가장 큰 힘을 가진 존재가 The One이었던 네오에서 트리니티로 바뀌었으니 보컬도 여성으로 바꾼 거겠지만 저는 잭 데라로차의 토해내는 랩이 듣고 싶었습니다. 개인적인 취향이죠. 라이너의 컬쳐쇼크 영화 리뷰는 계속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